안녕하세요. 예, 그 로얄 크라운 가족 여러분, 어, 또 이제 많은 네트워크를 하시는 어, 리더분들, 어, 오늘 영상 굉장히 주의 깊게 예, 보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어, 작년에 에, 애터미에서 같이 이렇게 그 활동하셨던 우리 권준경, 그 다음에 최승민 사장님이 아마 일 년, 어, 작년 한 오월 달에 우리 사-, 그, 저 찍었죠, 그죠?
예,
네.
예? 예, 그때 이제 사실은 하시던 거 이제, 예, 새롭게, 예, 지쿱을 시작을 하는 걸 결단하는 그때 이제 그런, 어, 영상을 한번 찍었었는데 약간 요 뒤쪽으로 이렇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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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자, 그러면 일단은 변화가 있었죠? 예, 일 년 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네, 아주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우리 최승민 그 사장님도, 어, 다이아몬드 되셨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먼저 되셨고 이제 요번 지난달에, 그죠?
네, 네.
어, 그 지난달이 아니라 구월, 구월, 그렇죠.
이달 초 구월 오일입니다.
구월 오일이죠.
예, 예.
그때 다이아몬드가 되셨는데 뭐 두 분 그 다이아몬드 성취했던 그런 소감 한마디 먼저 듣고 이제 한번 토크쇼 진행을 해볼까요? 예.
예. 먼저 우리 스폰서, 스폰서님부터 먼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저- 아, 저부터. <laughs> 아, 이제 작년에 어, 지쿱 선택해서 우리 첫 번째로 지금 이제 이번 달에 다이아몬드 되신 이제 권준경 사장님께서 어, 저랑 함께 작년 지쿱 사업을 시작하시고 일 년여 만에 함께 동반 성장 다이아몬드로 이제 승급이 됐어요. 처음에는 될까 그런 생각이 많았었는데 걱정 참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저도 이루고 우리 파트너 사장님도 이루니까 아, 이게 진짜구나. 여기선 진짜 가능하겠구나. 내가 되면 모두가 다 될 것 같다는 그런 확신이 또 한번 들었고요.
음.
아무튼 함께 성장할 수 있- 있었다는 게 진짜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권준경 뉴 다이아몬드님 딱딱.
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어, 또 이런 영상을 작년 오월이죠. 정확하게는 한 일 년 사 개월 전인데, 어, 그때만 해도, 어, 여러 가지 비전이나 가능성을 보고 제가 어려운 결정을 했지만 사실은 마음속 깊이에는 반신반의하는 마음이 많았었습니다.
그렇죠. 두려움이 있죠. 두려움이.
예, 두려움도 있었고 저 나이도 있고, 어, 어쩌면 제 인생의 마지막 도전일 수도 있는데 정말 신중에 신중을 기했지만 마음속에 여러 가지 불안함이 있었지만 실제로 일 년 사 개월 만에 이렇게, 어, 그래도 뭐 절반의 성공이라 할 수 있을까요?
그죠. 그렇죠.
어, 다이아몬드라는 어떤 직급을 성취하고 나니, 어, 그 일 년 사 개월 전에 이 동영상을 찍었을 때가 참 이 새삼스럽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음.
어, 이 그때 당시에 한 이 개월여 꽤 많은 고민을 하고 어, 결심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걱정스러움이 많았지만 어쩌면 그래서 더욱 어, 저 나름대로는 절박한 마음으로 어, 제가 열정을 가지고 좀 더 최선을 다해서 저와 함께하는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하고 매진할 수 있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고민을 많이 하셨죠.
어, 그래서 또 이 지쿱에서 일 년 사 개월 만에 이 다이아몬드라는 어쩌면 제가 생각지 못한 그렇게 좀 더 빨리 달성할 수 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정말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어, 그때의 선택이 제가 틀리지 않았구나 라는 확신을 어, 또 한 번 갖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또 한번 정리를 하자면 또 다이아몬드라고 하면 전사에서 그 다이아몬드 직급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laughs> 이제 국장하고 이제 보, 어, 보다는 위고 본부장보다는 조금
본부장 조금 아래쪽.
모자라는, 예, 예.
이렇게 해갖고 중간 정도 부분이죠. 이제 곧 이제, 어, 블루 다이아몬드를 향해서 이제 가시는 건데, 그러면 이제 총장을 향해서 가시는 거란 말이에요.
예, 예.
그럼 앞으로 이제 남아있는 것들이 이제, 어, 레드 다이아몬드, 크라운하고 이제 로얄 크라운까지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오늘은 어떻게 보면 그 결단하기 전과 또 결단해서 이제 사업을 이제 진행하려고 작년에 차이점만 분석했던 상태에서 지금은 해본 거잖아요.
네. 그쵸. 예.
일 년 반, 한 일 년 한 사 개월 해보니 가장 차이 나는 게 뭐였는가? 한번 우리 권중규 사장부터. 예.
네.
뭐가 제일 차이가 나, 나는 것 같아요?
가장 차이 나는 거요.
뭐 다 도, 뭐, 그 애땡땡 회사도, 아, 암땡땡 회사도, 누땡땡 다 좋은 회사들이죠.
예.
그죠?
그렇죠.
다 좋은 회사, 좋은 물건, 좋은 마케팅, 어, 전 세계에 이렇게 글로벌로 확장되는데 아주 미묘한 차이들이 아마 느껴지실 거라고 봅니다.
예. 네네.
예.
예, 예. 어차피 비슷한 어떤 바이너리 방식이고, 어, 전사 어떤 A사하고 저희 지쿱하고, 어, 같은 방식의 유사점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유사점이 많지만 그 작은 몇 가지 결정적인 차이들로 인해서, 어, 어쩌면 제가 전사에서도, 어, 글로벌로 뛰면서 굉장히 열심히 했었고요. 어, 그리고 작년 오월, 오월부터 또 지금까지도 제가 어쩌면 하는 일의 양이나 제 열정이나 마음은 어, 큰 차이가 없었던 것 같은데, 어, 그런데 우리 인풋이라 그러죠.
음.
뭐 전문 용어로 예, 예, 거의 비슷했는데 실제로 돌아 나오는 그 아웃풋, 결과물에 대해서는 큰 차이가 있더라.
아, 노력 들어가는 어떤 인풋은 똑같았다. 아.
음.
그 큰 차이가 있었던 것을, 예, 제가 판단하기에는 최하 두세 배고요.
배수로 따지자면 몇 배 정도 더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어, 조금 뭐 과장을 조금 넣을까요? 한 서너 배 이상은 어, 차이 나지 않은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저와 함께한 우리 파트너 또 사장님들 역시 어, 저와 같은 길을 걸었기 때문에 그분들도 아마 지금 모시고 이야기를 하면 저와 비슷한 생각을 가질 것 같은데, 그 미묘한 몇 가지의 결정적인 차이로 어, 이렇게 제가 짧은 기간에 어, 다이아몬드라는 직급을 성취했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성취하는 과정에 있어서 어떤 무리를 하거나 어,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하고 해서는 안 될 뭔가 우리 네트워크에서의 어떤 문제점이라 할 수 있는 그런 행동들을 거의 하지 않고 정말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 자리까지 왔다는 게 너무나 큰 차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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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왜 그런 차이가 나는 거죠?
아, 물론 전사에서도 뭐 그런 거- 예,
지금 제 생각에는 직급 마케팅이 아니라서 그런 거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만약에 그 전사에서 본부장 가려면 꼭 국장을 양쪽을 두 명을 데리고 와야 되잖아요.
그, 예. 양쪽에 두 명, 두 명이니까 네 명이죠.
어, 그렇죠.
예, 예, 예.
네 명을 꼭. 근데 여기는 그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요번에 가셨을 때도 루비 사장을 만들지 않고 대려 사파이어 사장을 두 명을 더 만드셨잖아요.
없죠. 예. 그렇죠.
예, 그런, 어?
우리 전사로 치면 제가 예를 들어 본부장을 간다면 국장이 네 명, 팀장이 열두 명 이렇게 배출, 예, 배출을 시켜야 하는데, 그 바로 밑에인 국장급은 한 분도 없이 그 밑에 팀장급 세 분, 예, 세 분 만들고, 어, 예, 예, 그 어떻게 보면 판매사보다도 더 아래 직급들을 많이 어, 배출이 되면서, 예, 예.
음, 음, 음. 예, 그렇죠. 판매사가 서른여섯 명. 어, 그렇죠. 대수로만 이제 쭉 이제 브론즈 많이 만들고 아래 직급들, 그죠? 그쵸. 시-, 실버, 브론즈 직급이 또 있으니까요. 두 단계가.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리고 마감날에 맞춰서 헐레벌떡한 게 아니라 마감날 하루 전 아침에 자연스럽게 되었다는 겁니다.
음, 음. 음. 아, 그리고 뭐 충분히 이제 마감될 때는 그, 어, 점수가 훨씬, 어, 이렇게 넘치게끔.
오히려 점수가 훨씬 오버되게, 예, 그렇게 된 것 같고요. 그래서 그 직급 마케팅이라는 것과 어, 이 소비자 마케팅의 어떤 그런 차이점이, 예, 네네.
음. 그렇죠. 그냥 매출로만 인정하는, 어? 로스 없이, 계단식이 없이 매출로만 다 되니까. 그죠?
그게 큰 차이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음.
물론 어, 전사 이 A사도 뭐 회사에서 나오는 제품이나 절대 가격, 절대 품질 우수합니다.
굉장히 우수하죠. 음.
우수하고 글로벌로 나가고 엄청난 한국에서 어떻게 보면 신기원을 이룰 정도의 매출을 이루었지만, 이 지쿱이라는 회사가 사실은 작은 회사고 해서 처음에 염려한 마음이 많았지만, 작은 회사이니만큼 저희들 사업자들이 일하는 만큼 되돌려주는 그런 어떤 시스템이나 이 보상 플랜 이 자체가 너무나 사업자들한테 좋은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무기들이 너무나 많고, 특히 어 저는 이 제품에서도 많은 어 차이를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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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를 느낄 수 있으니까. 어.
물론 가격으로 보면 어, 전사보다 비슷하거나 살짝 비슷한 정도가 되지만 실제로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품질이나 성분이나 예,
퀄리티와 성분과 속효성에서
속효성, 뭐 이렇게 가성비, 가심비 이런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실제로 또 사용한 어떤 고객들의 층, 어떤 예, 만족도 이런 것을 봤을 때는 굉장한 큰 차이가 있어서 자연스럽게 소비자 마케팅 매출만으로도 얼마든지 저희들이 소득을 달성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장점으로 인해서 제가 짧은 시간 성취할 수 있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
음. 만족도. 음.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 너무나 큰 조직에서 있다 와서 그런지 몰라도 어, 여기에서는 어떤 시스템이라 그럴까요? 그런 것들이 너무나 잘 돼 있어서 어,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 뿐만이 아니라 제 위로 우리 스폰서 사장님들이 또 좋으신 분들이 너무나 많으셔서 어, 많은 도움을 또 받을 수 있었고, 예.
음. 협력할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춰져 있죠. 서로 도울 수 있는.
그러니까 마음속에 우러나오는 협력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제가 볼 때는요, fresh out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렇죠.
대실적 fresh out이 안 되니까 돕는 거예요.
맞아요.
예?
네, 맞습니다.
<laughs> 솔직히.
그렇죠. 바로 그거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예.
전사에서는 그 스폰서들이 나쁜 사람 아니에요. 다 좋으신 분이에요.
아니에요. 예.
그러나 fresh out이 되고 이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본인의 소실적을 챙길 수밖에 없었지만 이 지쿱에서는 fresh out이 안 되고 또 추천 매칭이라는 어떤 제가 이름 붙인 겁니다.
어. 자기 소실적만 챙길 수밖에 없어요. 예. 음. 음, 음. 음, 음.
육성수당이라는 내가 파트너를 성공시키면 그분이 갖는 소득의 상당 부분을 내가 또 가지고 올 수 있다는 이 아주 좋은 어떤 제도 때문에 예, 예.
음. 그쵸. 추천 매칭 수단이 완전히 차별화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스폰서하고의 관계가 겉, 예, 겉으로만의 웃는 관계가 아니라 정말 마음속 깊이 서로 진정으로 도울 수 있는 그런 어떤 관계십이 형성된다는 그 자체가 너무나 이 사업 진행하면서도 마음이 불편하지 않게, 물론 이런 네트워크 사업이라는 게 다 좋을 수만은 없죠.
원만해지죠. 음. 예. 그쵸. 사연은 다 있어요.
<laughs> 사연은 다 있고 저 역시 뭐 사연을 또 이야기하라고 하면 여러 가지 이야기하겠지만 그러나 큰 줄기에서의 그런 어려움이나 힘든 것은 전사하고의 큰 차이가 있더라.
아,
네.
저는 또 제일 뭐 했던 게 매일매일 매출을 안 맞힌 거, 그거 해방된 거.
네.
저, 전 지쿱 와가지고 한 번도 지금 삼 년, 한 약 삼 년 동안 하루도 매출 맞춰본 적이 없어요.
아, 이 얘기가 하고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 전사에서 제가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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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월화수목 금금금 해외도 많이 다니고 또 이 회사에 와서도 또 똑같은 정도의 일을 했습니다.
이런, 그쵸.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 전사에서 일하는 시간에 한 절반 이상을 사업적인 일을 한 게 아니라 그 좌우 매출을 맞춰 나가는 그 일에 제가 예, 너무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며 시간 소비를 했다는 거죠.
네. 매출, <laughs> 그쵸. 막, 예, 컴퓨터 붙들고 앉아가지고. <laughs> 예, 예.
근데 이 지쿱에서는 그렇게 할 시간적인 낭비가 없습니다.
음, 음, 음.
오로지 제가 예, 제대로 된 사업적인 일만 했다는 거.
그러니까 일만 하면 되죠. 예, 그리고 자연 매출로만 그냥 인정하고, 왜?
예.
다음 주에 안 되면 또 fresh out 안 되고, 이월 되니까.
그렇죠.
예.
자, 우리 권, 어, 최승민 사장님은 또 제일 여기 아까 얘기했던 거 뭐 빼고 제일 차이점을 느끼는 게,
그러니까 제가 사실 사회에서는 그렇게 어린 사람은 아닌데 이 네트워크 업계에서는 좀 어린 젊은 축에 속하거든요. 좀 젊다 보니까 여러 가지 아이디어도 있고 사업을 다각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좀 하고 싶은 생각이 많았어요. 근데 대부분 회사들은 정형화된 방법, 위에서 알려주는 그냥 한 가지의 방법으로밖에 할 수 없는 구조인데 지쿱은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무기가 있어요.
음, 음,
내가 글로벌 사업을 하고 싶으면 당장에 글로벌 사업을 열심히 해도 큰 내가 성과를 얻을 수 있고, 국내 사업에서 소비자 마케팅을 하면 하고 싶으면 소비자 마케팅을 해도 되고, 아니면 내가 전략적으로 사업자 마케팅을 하면 또 거기에 집중해도 되고, 어느 영역에 이제 내가 폭을 넓힐 수가 있고요.
음, 음.
또 한 가지 소비자만 만드는 게 아니고 뭐 미용실 이제 특화된 그런 제품들로 인해 가지고 미용실 마케팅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피부과 마케팅을 한다던가 샵 마케팅을 한다던가.
아, 요번에 또 저기 뭐야, 약국도 뚫, 뚫으신다면서요?
그렇죠.
뭐 텔로미어, 예,
그러니까 저, 예, 지쿱 제품이 워낙 탁월하고 제약회사에서도 나오지 않는 그런 제품들이 막 나오다 보니까 제 능력을 또 이렇게 활용해가지고 병원이나 약국 쪽에도 마케팅을 넓힐 수가 있거든요.
예.
그 말은 뭐냐면은 그 각자의 능력은 다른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사업을 하는데 한 가지의 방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 각자의 능력에 맞는 걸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도 장점인 거예요. 미용실 원장님이 이 네트워크 사업을 하는데 왜 굳이 식당 하는 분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사업을 해야 되냐. 본인의 능력에 맞는 그런 걸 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 걸 회사에서 고민한다라는 거예요. 저희가 어떤 새로운 영역을 또 발견하고 개척하고 싶으면 회사에다 건의하면 거기에 맞춰주는 또 그런 방향을 또 만들어주고 제시해주고, 그러니까 사업이 이 회사에서 하면은 성공이 안 될 것 같지 않은 거예요. 무조건 성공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소통이 된다라는 게 굉장히 그 본사하고도, 그죠?
맞습니다.
담당자하고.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운칠기삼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어, 죄송한 얘기지만 어, 전사에서는 워낙 조직도 방대하고 또 오래된 회사이고 하다 보니 제가 하면서 느꼈던 게 그 반대로 말하면 운삼기칠인가요?
음.
어, 제가 정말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열심히 했을 때 가능한 일이었다면 제가 지쿱에 와서 일 년 사 개월을 되돌아보니 운칠기삼이었지 않았나 싶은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환경이 한 칠십 점을 기본 점수로 먹고 들어가니까 개인이 하는 것들이 굉장히 쉬워진다라는 뜻이죠?
예, 네네. 네. 그렇죠. 회사가 어떤 여러 가지 제도를 가지고 받쳐주고 사업자를 위해서 항상 이 순환되는 의사결정을 해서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이 변환시켜 나가지고, 특히 또 뭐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지만 지금 우리 옆에 계신 우리 스폰서 우리 문호성 <laughs> 크라운님이, 예, 문호성 크라운님이 워낙 또 탁월한 어떤 능력이나 시스템적으로 어, 능력을 가지고 계시고 또 우리 파트너들한테 진심으로 같이 동반성장하고자 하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줌으로 해서 저 역시도 그 운칠에 이 스폰서의 도움, 회사의 도움.
음. 아, 뭐든지 말씀하세요. <laughs>
그래서 제가 노력한 것은 삼십 정도였기 때문에 그 노력이 빛을 발하고 좀 더 빠른 성장이 가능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저도 요번에 이제 어, 이 주 동안 말레이시아 가서 한 오픈한 지 한 달 만에 지금 제 산하 회원이 한 이천 명 정도.
예.
어, 이 년 전에 베트남 나갔을 때 이제 이 년 만에 지금 이만 이천 명 정도가 회원이 이제 마-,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사실 제가 암땡땡이나 애땡땡 할 때 또 열심히 했지만 해외 라인 이렇게 그 구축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사실은 저희, 저는 여기 지쿱 와서 제일 다른 게 해외 사업의 세팅이 가능해지더라. 제가 미국 라인 세팅됐죠. 일본 라인 세팅됐죠.
네.
그 다음에 베트남 라인 거의 뭐 제가 지쿱 전체 매출에 거의 베트남은 장악을 했고, 요번에 말레이시아도 이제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 정도 이렇게, 그리고 첫 달에 벌써 다이아몬드가 나왔거든요.
네.
예.
거기에 이제 본인들도 다 혜택을 보셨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놀라지 않으셨나요?
예.
저는 아니 뭐 우리 티비에 보면 세상에 이런 일이라고 하지만 어, 물론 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꺼번에. 네? <laughs>
노력을 하지 않은 사람은 운이 올 수가 없죠.
네.
그러나 정말 아무리 노력해도 운이 오지 않는 그런 어떤 조직이나 제도나 많습니다.
음.
근데 지쿱이야말로 제가 노력을 했을 때 거기에 따라오는 어떤 보너스, 어쩌면 보너스가 주 그거보다 훨씬 큰 그런 운이 어, 이번에 또 저한테 왔다는 게 너무나 이 정말 세상에 이런 일이라고 어, 뭐 이야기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감사한 일이고, 바로 이 지쿱의 힘이라는 게 바로 이런 게 아닌가 싶고요.
음. 음. 네. 음.
이 회사가 이제, 어, 시작하는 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과거에 제가 이 애터미, 아, 전사 에이사에서 처음 했을 때 한 육, 칠 년 전에 회원가입을 이렇게 한 명하고 또 한 명 했을 때 그 차이 나는 사이에 급격한 회원수가 늘어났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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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쵸. 예. 예.
늘어났었어요. 그 타이밍이 바로 이 저희들 지쿱이 지금부터의 타이밍 아닌가 싶은 생각을 합니다.
예. 앞으로 이제 한 삼 년 정도가 제가 볼 때는, 어, 지쿱의 이제 진짜 본격 성장기에 이제 내년서부터 이제 들어가지 않느냐.
예, 예. 그래서 폭발적인 어떤 회원수 증가가, 어, 예상이 되고, 어, 글로벌로 이제 칠 개국 나갔으니 앞으로 칠십 개까지 나가려면은 많은 사업자들에게 수많은 기회가 기다리고 있다.
예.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그것도 주력으로, 주력으로 네트워크가 이루어지는 나라.
그러면 그걸 갖다 받으려면 지금 와야 되죠.
예.
아, 당연히 지금 아니죠.
<laughs> 그래서 <laughs>
<laughs> 앞으로 칠십 개국에 나가는데, 예, 요 얘기는 아주 키포인트니까 이거 듣는 분들 빨리빨리 저기 결단하십시오.
네.
나중에 늦으면 또 그 하나 가지고도 벌써 어떻게 보면 로얄 크라운 갈 수 있는 그 한 줄이 끝났지 않습니까?
음.
우리 최승민 사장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그죠? 어.
이 글로벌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사를 비교해 보면 본인이 노력해도 될까 말까 엄청 힘든 일이거든요. 저는 그렇게 이 년을 제 돈 들이고 그렇게 뛰어다녀도 이루질, 예, 이룰 수가 없었어요.
중급을 엄청나게 했죠. 응, 응.
이룰 방법도 없었고 지금 생각해보면 무모한 도전이었었는데 지쿱 와가지고 글로벌 실적을 받아보니까 나의 능력에 의해서 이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스폰서와 이 회사의 뭔가 유기적인 그런, 그런 무언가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지 본인 능력으로 되는 글로벌 사업이 아니다라는 걸 확실하게 지쿱에서 느꼈습니다.
요번에 이제 나가서 말레이시아 팀들하고도 리더 다, 다 뭐, 암땡땡에도 이제, 어, 이십 대 최연소 다이아몬드를 기록했던 분이에요. 어, 그러니까 미련을 계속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이제 삼십 년 정도 했던 분들이, 어, 물론 이제, 아, 아, 에, 그, 어? 애땡땡 그 들어올 때도 관심을 갖고 그 검토했던 분이더라고요. 근데 그분은 그걸 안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 동반 성장하기가 파트너한테 좀 무리가 될 수 있는, 어, 직급 마케팅들이 좀 보였던 가 봐요. 근데 요번엔 지쿱은 자기가 스스로 찾아가지고 저한테 연락 온 거거든요.
예,
뭐 저도 가만히 있었는데 연락 온 거예요. 웃긴, 웃긴, 웃긴 거 아닙니까? 그죠? 이런 일이 세상에, 저도 어떻게 보면 세상에 이런 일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말레이시아 제가, 아, 그 암땡땡 할 때 이십삼 년 전에 제가 이제 말레이시아 그때 갔었거든요. 그렇게 왔다 갔다 네 번 왔다 갔다 해도 파트너가 생기지 않았었어요.
예, 예,
그리고 후원할 방법이 없는데 여기 이제, 어, 지쿱에서 좀 제일 다른 게 일단 캡틴, 그러니까 씨이오께서 스폰서 역할을 해주셔요. 어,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지금 우리 저 제 파트너들 지금 저 미국 가서 이제 시카고에서 만나고 있고, 또 지난주에는 그 이제 일본에서 제 파트너들과 동, 어, 동경에서, 어, 식사를 해주고, 또 베트남의 그 전주에는, 어, 베트남의 저희 리더들 하고요.
예, 예, 미국, 예, 예, 일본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회사에서 이제 모든 것들이 사실 같이 협력해서, 어, 하기 때문에 경비도 사실은 지출도, 어, 최적화하면서 그 여러분 나가지 않았잖아요.
그렇죠.
그죠?
예.
그리고 쓸데없이 나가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이제 다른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저는, 어, 얘기한다면 뭐 기분 나쁘게 듣지 마시고요. 그냥, 어, 암땡땡 뭐 기타 뉴땡땡 뭐 애땡땡 그 젓가락으로 국 뜨는 일이라면 여기는 수저로 이제 뜨는 겁니다. 아니 미래에는 이제 국자로 뜨는 것. 어, 제가 이제 그 요번에 말레이시아 가서도 그랬어요. 예? 암땡땡 is chopstick. <laughs> 애땡땡, 예? 스푼, 어? 지쿱, 스쿱. 그 국자라는 뜻이죠. 국자다. 이렇게 했더니 바로 알아. 아, 어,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께서도 과거가 아니라 현재가 아니라 미래에 대한 선택을 하시려면 좀 더 더 이제 지쿱을 제대로 알아보시는데 오늘 도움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항간에 사실은 이런 문제점을 많이 얘기를 해요. 야, 지쿱 뭐 그렇게 좋다면서 매출은 줄지 않느냐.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그 부정적인 얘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매출이 사실 줄었어요. 저도 인정합니다. 근데 저는 와가지고 매출이 계속 늘었거든요. 제가 삼 년 동안. 예, 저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그동안 지쿱을 이제, 에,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고 그냥, 어, 이렇게, 어? 어, 네트워크 리더들이 왔다가, 어, 또 뭐 딴 데 기회 있다 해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어떤 현상들, 그리고, 어, 직급 마케팅이 없어서 직급 수당을 안 준다라는 거, 이런 것들이 사실은 저한테는 좋은데 그들한테는 메리트가 좀 적은가 봐요. 어?
네.
몇 억씩 막 주기로 했던 거, 그런 제도를 없애버리니까. 근데 그런 것들은 없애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아, 그럼요.
예. 그래서 그런 현상에 대한 뭐 매출이 뭐 적어서 뭐 항간에는 뭐 지쿱이 곧 망하지 않느냐 막 이런 엉뚱한 얘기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려보면은 저도 뭐 실질적으로 사업을 시작하고 매출이 줄지 않고 계속 성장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거는 어, 회사의 매출하고 개인 매출을 확실히 구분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회사가 매출이 크다 해서 본인이 수입이 많이 안 된다는 건 확실한 이야기입니다. 일단 본인 산하의 매출이 많이 늘어나야 되는데, 그러면 지쿱의 이런 현상은 저는 어떻게 평가를 하냐면은 완전 매출하고 불완전 매출을 저는 이런 말씀을 요즘 많이 드려요. 사실 네트워크나 유통에는 불완전 매출이 참 많습니다. 제가 제약회사를 다닐 때도 실질적으로 일어나는 매출은 십이다 그러면은 오십, 팔십을 과부하 이제 필요 없는 물건을 거래처에 보내게 되고 제 돈으로 판매를 하게끔, 그러니까 그 일을 하는 사람의 손해가 되는 일이 되거든요. 근데 그런 현상들이 이 네트워크에도 있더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내가 필요로 한 물건은 한 개인데 계속 두 개, 세 개, 네 개를 사는 그런 구도가 기존 회사들은 있더라는 거예요.
음.
그게 바로 베팅이고 사업자 마케팅으로
예, 예.
그렇죠.
일어나는 일이죠.
직급을 가지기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 맞아요.
예, 매일매일.
그런 게 없다 보니까, 그죠?
예,
만약에 지쿱에도 그런 게 있었다 그러면은 저희 매출은 한 세네 배가 더 클 수도 있었겠죠.
예, 예,
그래서 참, 어, 오늘은 일, 일부로 이제 시간 관계상, 예, 일부를 이제 마무리하는데, 자, 그 부분에 대한 어떤 것은 다음번에 한 번 더 주제를 가지고 얘기할 텐데, 어, 일단은 이제 오늘 그, 그래도, 예, 이 일 차 이제 일부 이렇게, 예, 그 인터뷰하는 어떤 부분에서 한 말씀 마, 마무리 한 말씀 하시고 이제 이 부 또 한 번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예.
저는 작년에 제가 많이 늦었다 생각했습니다. 한 오 년여를 어떤 한 비즈니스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던 것을 내려놓고 새롭게 시작한다는 게 어, 두려운 마음이라는 게 너무 늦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가졌었고요. 그러나 그 두려움이 일 년 사 개월을 지나고 딱 보니까 아, 늦은 게 늦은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언젠가 제가 애땡땡 회사에서의 그, 예, 애땡땡 회사에서 박, 어, 땡땡 회장님이 하신 말씀이 생각납니다.
음. 지금은 이제 시작이라는 생각이 들죠, 그죠? 음. 음, 음.
야, 얘네들 벌써 만 번 아니야?
음, 음, 음,
벌써 십만 번 아니야? 백만 번 아니야? 늦었지 않았어? 어, 이렇게 하면서 어, 했던 그 강의가 생각이 납니다.
음,
아마 다들 들으셨을 것 같아요.
음,
그러나 저는 늦은 게 결코 늦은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특히 이 지쿱이라는 회사는 이제 시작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 시작하는 시점에 작년 사, 어, 오월에 온 것을 너무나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그 큰 짐을 내려놓고 와서 어쩌면 많이 홀가분합니다.
네.
홀가분하고 그런 마음으로 내가 하는 만큼 오히려 몇 배의 제가 이 소득이 올라간다는 그것에 정말 늦었지만 제가 그때 당시에 그런 결정을 한 제 자신을 지금은 오히려 칭찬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아.
예.
자, 오늘은 이제 이렇게 일부 한데, 이제 좀 더 더 다음번에는 좀 디테일하고 아까 얘기한 그 문제점, 어? 이런 것들은 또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또, 어, 두 번째 시간 기대하시고요.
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